우리 민족 고유의 민속명절인 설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인천시는 농축산 성수품의 원활한 수급과 시민 생활안전을 위해 설 대비 농축산물 수급 안전대책을 수립했습니다. 시는 이월 구일부터 십팔일까지 십 일간을 설 성수품 수급 안전대책 기간으로 정하고, 농산물 수급대책 상황실을 운영해 시민들의 편안한 설 차례상 준비와 선물 구입을 지원하는데요. 이 기간에는 도매시장에서 거래되는 사과, 배, 소고기, 돼지고기 등 농축산 성수품의 거래 물량을 평시보다 십 퍼센트 늘려 성수품의 원활한 수급을 도모합니다. 또한 명절 분위기에 편승한 농축산물 원산지 미표시 등 불법 유통행위 근절을 위해 시군구 열한 개 반 스물세 명의 단속반을 편성해 집중 단속을 실시합니다. 시는 농산물 도매시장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불편이 없도록 시장 유통 종사자들의 위법한 상거래 및 주정차 위반 행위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지도 단속할 계획입니다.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올해 설 차례상 구입 비용은 전통시장 이십만 구천 원, 대형 유통업체 삼십만 구천 원으로 조사됐는데요. 신선하고 저렴하게 설 성수품을 구입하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명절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Mint TV 뉴스 홍현주입니다.